자, 접선이라는 게 결국에는 이런 어떤 함수가 있다고 치면 여기 어딘가에서 나온 요 접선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거란 말이야. 접하는 선. 그치? 요 선 얘기하는 건데 이게 선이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직선의 방정식을 따라갈 거야. 직선은 1차 함수잖니, 그지? 됐지? 1차 함수면 내가 중요한 게 뭐랑 뭐라 그랬어?
음, 점?
두 가지가 있다 그랬어. 첫 번째 지나는 점, 두 번째 기울기. 오케이? 지나는 점이 A, B고 기울기가 M이면 식이 이렇게 나오거든? Y는 M x-a 플러스 b 이렇게 식이 나와. 알았지? 이걸 내가 그대로 따라갈 거야. 별거 아니야. 알았지? 자, 얘가 y는 fx라는 식이었다고 치자. 됐어? 그러면 y는 fx라는 식이었다고 치고 여기 x는 a라는 점이었다고 칠까? 그럼 여기 위에서의 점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게 a, fa가 될 거야. 맞지? A, 뭐 y좌표 여기다 a 대입해서 얻으면 되니까, 그지? 기울기는 미분한 다음에 a 대입한 거 아니야? 이게 접선의 기울기라고 했잖아, 그지? 순간 변화요. 미분계수 다 똑같은 말이라 그랬지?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쓴 거야. 이게 기울기 자리도 요거 f'a를 쓰세요. 됐어? 그 다음에 이 x좌표까지는 똑같은데 y좌표 요거 fa라고 쓰세요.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이게 접선이야. 그래서 y는 f'a x-a 플러스 fa 요게 접선을 의미하는 식이고. 됐어? 문제에서 봐봐라. 문제에서는 이 fx라는 식 자체가 이거라 그랬지, 그지? 그래서 이 fx라는 식 여기가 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의 제곱 플러스 2x가 온 거야. 그러면 요거를 여기다 이제 쓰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f'x, 이게 f'x는 한번 구해볼까? 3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2인데 여기다가 a를 대입했대, 그지? 식을 쓰면 돼. Y는 괄호 열고 여기다 a 대입한 거 3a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2 되지? 여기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 플러스 fa 여기다 a 대입한 거 a 세제곱 마이너스 3a제곱 플러스 2a 이렇게. 여기까지 이해됐어? 그냥 쓰란 대로 쓴 거야. 별거 아니야. 근데 여기서 뭐 하라고 했어? 이 접선의 y좌표. Y좌표는 x에다 뭐 대입해야 돼?
0. X에다 0 대입해야지, 그치? X에다 0 대입하면 나오는 y 값이 y절편인데 그게 뭐래? G, T래. 이게 G, T래. G 나는 근데 A라고 했어. 그냥 GA라고 해놓을게. 알지? T, FT인데 내가 A, FA라고 찾아서. 그렇지? 여기를 내가 A로 바꿨으니까 얘도 A인 거야. 됐지? 됐어. 여기 끝났어. 이 식이야, 이 식, 이 식. GA가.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볼까? A는 안 써도 되겠고 이렇게 해서 분배해주면은 마이너스 3a 세제곱 플러스 6a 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a 세제곱 마이너스 3a 제곱 플러스 2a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2a 세제곱 플러스 3a 제곱 이네, 그지? GA가. 만약 GT가 라고 하면 GT가 라고 하면 T로 바꿔주면 되니까 이렇게 된 거고. 이해했어? 극소값 극대값이니까 나머지는 구할 수 있지. 함수 미분해가지고 그래프 그리고 극소값 구하고 극대값 구하고 됐지. 이해됐어? 어려워? 아, 접선, 네가 접선 안 못 배워가지고 지금 아직 못한 건데 접선 별거 아니야. 뭐 이거 금방 가르쳐줄 수 있으니까. 됐지? 다시 한번 해보고.
좀 된 것 같아요. 저.